자, 우리가 접선과 미분. 미분계수의 계하, 기하학적 의미라고 하는 건 전에 잠깐 얘기했었지, 그지? 뭐라 그랬어요? 접선 뭐?
정확히
접선의 뭐?
방정식.
접선의 기울기. 순간 변화율. 기울기, 기울기, 그지? 변화율이 기울기니까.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라는 애가 있고, a, 에프에이라는 점에서, 그지? 에프프라임 에이란, 그죠? x equal a에서 y equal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를 말한다. 그지? 그래서 요것들을, 요런 a를 모든 a로 확장을 시켜서 일반화를 해보면, 그지? 그런 애들을 모아놓으면 뭐가 된다? 도함수가 된다 그랬어. 도함수. 그죠? 요거는 쉽게 생각하면 접선 기울기의 함수라고 생각하면 되지? 어? 접선 기울기의 함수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갖고 미분한 거기 때문에 도함수는 항상 차수가 하나 작아. 그지? 차수가 하나 작지? 삼 차 미분하면 이 차 되고 이 차 미분하면 이 차 되고 하니까 하나가 작아. 그러니까 요걸 통해서 우리는 모든 점에서 모든 점에서 뭘 할 수 있다? 접선의 기울기를 알 수 있겠죠. 알 수 있다. 오케이? 네. 우리가 그, 그럼 이제 접선의 방정식에서 직접 어떻게 쓰이느냐? 방정식에 적용을 해보면, 접선도 엄연히 직선이기 때문에, 그지? 직선은 기울기하고 한 점으로 정의가 되지? 어? 그 중에서 기울기를 미분이 해결을 해주는 거잖아, 이제. 그죠? 네. 접선에서 미분이 해결을 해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알 수 있겠지. 그지? 뭐, 항상 이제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세 가지 패턴을 유지를 해요. 어디서든. 세 가지 패턴. 첫 번째, 곡선 위에 한 점을 주어진 경우, 그지? 한 점을 준 경우, 그지? 두 번째, 접선의 기울기를 준 경우, 응? 세 번째, 곡선 밖에 한 점을 준 경우. 응? 어, 이런 경우에 대해서 접선의 얘기를 다 했었죠? 오케이? 응. 근데 이제 곡선 위에 한 점을 준 경우는 이제 우리는 곡선 위에 한 점을 준 경우를 요런 경우를 우리가 이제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다라는 거지. 미분계수가 접선 기울기가 되니까. 그죠? 요런 경우는 접선의 기울기를 줬기 때문에 우리는 한 점을 찾아야 되죠. 네, 그래서 우리는 요, 요때는 이제 접점이라는 얘기를 해야 돼요. 접점. 접점을 세팅을 해야 돼요. 세팅. 그래서 그때 미분계수를 기울기하고 같다 그래서 관계식을 찾아야 된다. 요 경우도 마찬가지고. 얘는 접점을 준 거잖아, 아예. 접점을 줬기 때문에 요건 간단해주고, 접점을 세팅을 해서 요거는 미분한 값이 기울기하고 같다라는 걸 통한 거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접점이 곡선 위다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요거 연립하면 접점을 찾을 수 있죠. 그지? 접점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접점 찾으면 뭐 접선의 방정식은 찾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간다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아예 점을 줬으니까. 우리가 이제 미분을 이용하려면 여기서 해야 되는 얘기, 미분을 이용하려면 항상 뭘 알아야 된다? 어디서 시작해야 돼? 어? 에이씨. 미분을 이용하려면 곡선 위에 한 점을 알아야 돼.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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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로. 그지? 곡선 밖에 있는 점을 통해서 우리가 미분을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미분을 이용하려면 곡선 위에 점이라고 하는 게, 점이라고 하는 걸 이게 가장 우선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접점을 세팅을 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접점이라고 해서 접근을 해야 돼요. 접점이라는 것을. 오케이? 그럼 뭐 간단한 예를 좀 들어보면 y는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일 콤마 오를 지나는 접선 이랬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미분하면 y'은 사엑스, 그지? 그래서 y'x가 일일 때 하면 사지? 그럼 여기 접선의 기울기지? 그지? 그래서 y는 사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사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네.
그죠? 네. 쉽게 찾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건 첫 번째 경우, 점을 준 경우니까 두 번째 기울기를 준 거. y는 예를 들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사다 이랬어. 응? 우리가 뭐부터 하라고? 접점 세팅부터 하라 그랬죠? 그죠? a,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삼. 그지? 그럼 요때 접선의 기울기 y prime은 뭐가 돼? 사 엑스지? 그럼 여기 x가 a일 때 그럼 얼마 돼? 사 에이지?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사잖아. 따라서 a는 뭐가 돼? 일이 되죠? 오케이? 그럼 요게 일 콤마 오가 되지. 그지? 선생님 일부러 같게 놓은 거야. 순서가 달라, 그지? 요거는 접선의 기울기를 준 경우, 요거는 한 점을 준 경우 일부러 같게 해놓고 푸는 거야. 검산도 할 겸 해서. 그러면 접점 나왔으니까 기울기 사인 거 줬으니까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서 푸는 거죠. 오케이? 여기서는 기울기를 줬기 때문에 내가 점을 모르니까 요 위에 있는 접점을 세팅을 한 게 시작이었고, 얘는 점을 줬으니까 그냥 미분해서 대입만 하면 기울기가 나오고 한 점 준 거니까 하는 거고. 오케이?
예, 예. 그리고 사 에이가 왜 사라고요?
접선의 기울기가 사라며.
아,
접선의 기울기가 사네. 이게 접선의 기울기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밖에 한 점을 주는 경우, 밖에 한 점, 예를 들어서 삼 번. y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인데, 어딜 지나게 할까? 어, 밖에 한 점. 이 콤마 구를 지나는 점. 접선은 이렇게 물어온다고. 어? 우리가 제일 처음 할 게 뭐? 접점부터 세팅해야죠. 접점 a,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삼. 그지? 어? 밖에 한 점 여기 있지? 이 콤마 구. 그지? 그럼 여기서 이 접선의 기울기. 기울기. y prime이 사 엑스인데 x가 a일 때니까 사 에이. 그게 뭐랑 똑같아야 돼? 이 기울기하고 똑같아야지? 네, 그래서 이 마이너스 a분의 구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넘기면 팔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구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넘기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육.
아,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은 영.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얘가 넘어온 건데. 어, a는 삼 또는 일이죠? 그지? 그러니까 접점이 몇 개 나와? 하나. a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접점 일 콤마 오. 그지? 접선의 기울기는 사. 어? 두 번째, a가 삼이면 접점은 삼 콤마 구 이십팔에 이십일. 접선의 기울기는 십이죠, 십이. 그래서 이쪽에 하나가 더 생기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지나는 접선 두 개 그러면 y는 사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오하고 y는 십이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십일 이렇게 두 개. 오케이? 시작은 얘도 접점을 미분을 이용하려면 접점을 세팅을 해야 돼. 그지? 미분을 안 이용할 거면 모르겠는데 미분을 이용을 하려면 접점을 세팅을 해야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음함수의 미분이라는 거를 하나 더 할 수 있어요. 음함수의 미분이라는 걸 할 수 있는데, 뭘 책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음함수의 미분은 우리가 엊그저 어제 한 거인 합성함수의 미분하고 똑같아. 어? 무슨 얘기야? 우리 합성함수 할 때 이런 거 했잖아. 엘엑스가 g의 에프엑스면 니네한테 어, 디엑스분의 d의 엘엑스 해봐라 라고 하면 디엑스의 d의 g의 에프엑스인데 입력값이 에프엑스니까 얘가 에프엑스로 미분하고, 그지? 에프엑스를 다시 x로 미분해라 그랬거든? 그지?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된다. 에프 프라임 엑스 이렇게. 그죠? 마찬가지 음함수의 미분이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 이런 게 있으면 요걸 전체를 x로 미분하고 싶어. 이렇게. 어? 이렇게. 자, 요거 x로 미분 되지? 어? 그러니까 요건 이엑스지, 그지? 요거 x로 미분 되니? 안 되지. y로 미분해야죠. 그래서 d의 y제곱. 그럼 다시 y를 x로 미분해줘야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건 상수니까 영 되죠. 오케이? 그럼 요거 해보면 어떻게 나와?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곱하기 디엑스분의 디와이는 영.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디엑스분의 디와이니까 어떻게 돼? 냉기고 냉기면 마이너스 y분의 x 이렇게 돼. 오케이? 요런 걸 음함수의 미분이라 그래. 음함수의 미분. 오케이?
음함수의 미분이라고 하는데, 뭐 어차피 그냥 정리해서 미분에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럼 우리가 음함수의 미분을 통해서 어차피 원리는 합성함수 미분하고 똑같은 건데, 응? 뭔가 동일한 건데, 그죠? 중요한 건 입력값을 미분해야 되는데 얘는 입력값이 x니까 그냥 x로 미분이 되고, 얘는 입력값이 x가 아니니까 y로 미분하고 그 y를 다시 x로 미분해줘야지, 그지? 내가 y'i라고 하는 게 x분의 y니까 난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돼요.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제 뭘 할 수 있어? 우리가 이제 원의 방정식에서 이 미분, 원의 방정식이 접선의, 원의 방정식에서 접선을 구하는 경우도 이제 할 수 있겠죠. 응? 그러면 예를 들어 첫 번째 우리가 했던 거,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오의 제곱이라고 있는데 삼 콤마 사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그랬어. 어? 옛날에 우리가 했던 건 뭐냐면 이렇게 원 있으면 어 여기 삼 콤마 사니까 접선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접선이 수직이자. 요거 기울기가 삼분의 사지. 어? 그럼 요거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지. 삼 콤마 사 알고 있으니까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이렇게 구했어요. 이게 첫 번째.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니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푸는 거. 어? 물론 이렇게 해도 돼요. 이거랑 이거랑 연립해도 되지. y제곱을 오의 제곱하고 y는 내가 기울기만 모르니까 m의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해서 이거 연립해서 풀 수도 있죠. 연립하여 중근 갖는다. 어? 그래서 n값 찾아도 된다고. 근데 이게 최고로 무식한 거죠. 어? 최고로 무식한 거고, 요게 그나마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나온 거냐면 영 콤마 영에서 y는 m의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거리가 오다라는 걸 이용해서 m값을 찾아도 돼. 그지? 그럼 이제 미분을 통해 해볼까? 어? 미분해보면 되죠? 미분. 자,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를 미분을 해보면, 요거 x로 미분하면 이엑스 되지? 요거 y로 미분하면은 이와이인데 x로 미분한다 그랬으니까 요렇게 해야 되지? 는 영이지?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dx분의 dy가 얼마 나와? dx분의 dy가 마이너스 y분의 x지. 그지? 근데 어디서? 삼 콤마 사에서지. 삼 콤마 사에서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나오죠. 요거랑 똑같지.
그지? 이랑 똑같죠. 네. 요게 그 원리가 돼요. 실제로. 우리가 모든 점이라고 하는 걸 에이비라고 잡으면 기울기가 여긴 에이분의 비지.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비분의 에이거든. 그럼 여기 다 마이너스 비분의 에이가 되지. 그지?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그 X, X, Y, Y에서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그것처럼 하는 게 있잖아요.
뭐. 그게 이거 갖고 간 거지. 공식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냥 그거는
몹쓸 공식. 그지? 제가 얘기하는 게 이거거든. 여기 엑스 원, 와이 원이 있다 이거야. 어? 그러면 이렇게 접하잖아. 그지? 그럼 기울기 얼마니? 엑스 원분의 와이 원이지? 그럼 요거 기울기는? x,
Y,
와이 원 마이너스지.
네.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이지. 이거 정리하면 와이 원의 y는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원 제곱이지. x 플러스 엑스 원 플러스 x 플러스 와이 원 y는 요거 제곱이니까 r 제곱 이렇게. 공식이지? 어차피 다 여기서 나온 거야. 어디서 나온지도 모르고 살아. 쓸데없는 거지, 이거. 쓸데없는 거야, 이거 몰라도 돼. 이거 알아서 뭐해. 안 그래?
해주면서.
만들 줄 알아야지, 이거 외워서 뭐 할 거야. 나중에 외우면 지가 어디서 써먹었는지도 몰라. 그런 공부를 하지 마. 알았어? 그런 공부를 안 하는 게 좋아. 그치? 이런 경우가 있죠. 여기 접선의 방정식 구했지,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근데 뭐, 뭐 주는 경우? 오제곱인데, 기울기가 뭐, 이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랬단 말이야. 그지? 그럼 첫 번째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제곱이 있고, y는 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해놓고, 연립해서 중근 갖는다. b가 두 개가 나오죠. 그죠? 이게 가장 이제 안 배운 애들. 그럼 조금 더 배우면 뭐해? 영 콤마 영에서 y는 이엑스 플러스 b까지 거리가 얼마다? 오다라는 걸 통해서 b가 두 개 구하는 애들. 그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그러니까 요런 애는 이런 게 없어. 요런 애는 이런, 이런 게 없다고. 그래서 하나가 적어. 그러면 이제 미분해서 아까 접점 세팅해야 된다 그랬지. 그죠? 여기서는 알파 베타로 하자 그냥. 귀찮으니까. 그럼 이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오라는 게 되죠. 그죠? 그럼 접점에서 이 미분해보면 아까 디엑스분의 디와이가 얼마 나왔어? 마이너스 와이분의 엑스 나왔지? 알파 콤마 베타에서, 그지?
그럼 마이너스 베타분의 알파인데 요게 저 기울기가 이여야 된다며. 그지? 그럼 요거 연립하면 알파 베타를 찾을 수 있죠. 그지? 알파가 마이너스 이 베타일 거니까 집어넣으면 오니까 알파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 그죠? 그럼 베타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일. 이인가? 이가 나오, 일이 나오나? 베타의 베타가, 아, 베타가, 베타가 일이구나. 알파가 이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일하고 이렇게 접점이 나오는 거지. 그지? 접점 나오면 접선의 기울기도 알고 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알고 있으니까 두 개 나오죠. y는 이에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y는 이에 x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두 개. 오케이? 음. 뭐 이건 그다지 뭐 복잡하지 않아요. 그죠? 만약에 요게 만약에 뭐 대칭 이동 돼 있다 그러면 그거 옮겨갖고 하면 돼. 만약에 요게 뭐 알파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뭐 베타 마이너스 칠의 제곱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그걸 어떻게 하냐? 그 원을 중심이 원점으로 갖다 놓고서 거기서 접선의 방정식 구해서 그 접선의 방정식 다시 돌려주면 되지? 거기서 우리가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 없이. 원래 중심을, 중심을 예를 들어 삼 오다라고 했으면 거기서 우리가 복잡하게 원의 방정식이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필요가 없어요. 걔를 원점에 갖다 놓고, 원점에 갖다 놓고 구해서 다시 옮겨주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계산이 훨씬 간단해지죠. 그래서 낑낑거릴 필요 없이. 그 다음 맨 마지막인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의 제곱에서 뭐 외부의 점, 뭐 예를 들어서 얼마, 오 콤마 삼 뭐 이러네. 응? 뭐 지나는 접선 그랬단 말이야. 그지? 근데 가장 무식한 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제곱하고 y는 m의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하고 연립하는 거. 그지? 이게 제일 무식한 거. 두 번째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 중심부터 영 콤마 영에서 붙어. 그지? y는 m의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까지 거리가 오다 이용해서 m 두 개 나오지? 그죠? 항상 두 개 나와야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미분 이용하는 게 아까처럼 접점 알파 베타 세팅 해놓고 관계식 하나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요때 접선의 기울기가 dx분의 dy의 알파 베타 마이너스 y분의 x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분의 알파 가 얼마인지 모르지. 대신에 요거 갖고 얘기하죠. 그죠? x 마이, 아니, 알파 마이너스 오분의 베타 마이너스 삼. 요거 연립하면 되죠. 그죠? 오케이? 요거 연립하면 되죠. 쉽진 않아. 그지? 아, 솔직히 원의 방정식 정도에서 할 때는 요게 더 편해요. 요게 제일 편해. 솔직히. 어? 원의 방정식에서 접선 구할 땐 요게 더 편해. 포물선에서 구할 땐 요게 더 편한데 원의 방정식에서 할 때는 요게 더 편하다고, 실제로. 그리고 뭐 요거 한 점 준 경우는 요게 제일 편하고. 오케이? 근데 써먹을 수도 있다. 근데 조금 더 이제 복잡하게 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써먹지 않지만 이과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타원이나 쌍곡선 같은 데로 넘어가면 저런 게 안 먹혀요. 저런 게 저런 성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더 복잡해지니까 그럴 때는 좀 지양하는 경우가 좀 있어. 오케이? 음. 그럼 이제 곡선에서 적용하는 건 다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얘기를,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얘기를 할 건데, 그래프의 개형을, 어? 그래프의 개형을.